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인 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도의 영적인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스스로 기도와 성경 공부로 분주한 가운데 자신의 영적 필요를 채우는 일에만 관심이 있는 소위 신령한 성도들의 손에서 큰 손해를 겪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스스로 기도와 성경 공부로 분주한 가운데 자신의 영적 필요를 채우는 일에만 관심이 있는 소위 신령한 성도들의 손에서 큰 손해를 겪습니다. 주의 백성들은 자기의 육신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에 따른 영양을 공급받으려면 단순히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기 위하여 배고픔을 기꺼이 참고 견딘다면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양식은 <clears throat> 단순히 주님의 뜻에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양식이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는, 것이랍니다. 자신의 공급에만 몰두할 때는 결핍을 초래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관심은 만족을 가져옵니다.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의 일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사업에 몰두해 있는 사람은 항상 충만한 생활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 일 열심히 하면 충만한 사-, 삶을 산다 이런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는 새로운 것을 얻는데 지나치게 갈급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이미 소유하고 있는 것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미 신령한 사람, 영의 사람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왜냐하면 잃어버리지 않는 것 자체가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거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죠. 그리고 내려놓고 버리고 처리받아야 될 것들은 다 버리고 쓰-, 쓰레기니까 찌럭, 찌끄러기, 찌끄러기니까 다 버려야지요. 그것을 빼고는 있어야 될 거는 절대 잃어버리는 것 자체가 얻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계속 보존하는 길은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계속 활용하면 그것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것이 계속 발전하는 거잖아요. 더 크게 하고 더 능수능란하게 하는 그런 귀한 도구로 삼을 수가 있는 거예요. 도구로 쓰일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활용하고 계속 이제 이용하고 써야 된다 이 말이죠.
땅속에 파묻어 두는 것은 그것을 확실히 잃어버린 길입니다. 성도가 자기 영 속에 있는 생명을 자유롭게 흐르도록 허락한다면 그는 다른 사람을 얻을 뿐만 아니라 자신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하여 쌓아두는 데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 자신을 상실하는 데서 유익을 얻는, 얻습니다. 참 굉장히 유익한 말씀들을 오늘 많이 나누게 되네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저 자꾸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영적인 거는 이 저 저 저 저 이 그 영의 사람이 되어서 영적인 사람이 되게 되면 자꾸 영이 가까운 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과 흘르, 흐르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도 자꾸 정화가 돼요. 그러니까 옛날 말이랑 비슷하지요. 부자 되려면 부자, 부자, 부자가 하는 짓을 같이 따라서만 해도 어느 정도 부자는 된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부분도, 영적인 부분도 영적인 사람과 같이 계속해서 여러 부분을 같이 나누고 같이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분한테 영향을 받아서 그분 쪽으로 흐르고 그분 쪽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단 정확하게 이제 흘러가고 정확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분 자신이 늘 기도하고 하나님을 늘 구하고 하나님과 늘 가까운 삶을 계속 하면서 그런 분들과 가까이 계속 교류하고 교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나 혼자 아무것도 없이 집도 절도 없이 나 혼자 그냥 외로이 혼자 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사람, 영의 사람이 된 사람들일지라도 그분들도 자기 당신 스스로를 위해서 주변 사람들과 같이 자꾸 나누고 교통하는 것을 하는 것이 굉장히 유익함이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보존하는 것도 되고 자라게 하고 키워가는 길이, 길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 속에 생명은 영적인 일을 행함으로써 유지되어야 합니다. 영적인 일을 자꾸 행해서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의 속사람이 항상 열려있고 자유롭다면 물론 우리의 속사람은 원수에게는 닫혀 있어야 한다. 사단에게는 닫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닫혀 있습니다. 닫지 않더라도. 왜냐? 성향이 달라서 같이 붙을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서 흘러나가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덕을 끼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주변 사람들한테 상당한 덕을 주게 돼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사람이, 온전한 영적인 사람이 되면은 영적인 활동이 중단되는 바로 그 순간에 영적 생명도 폐쇄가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영적으로 자꾸 이제 가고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저, 저, 저 바르게 가고 그런다면은 흘러가는 것도 있고 나눠지는 것이 있어야 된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지금 여러분들과 말씀 늘 드릴 때마다 이 방송을 하게 되는 것도 저는 이 방송을 해서 전 세계에 누군지 몇 명이나 되는지 알지도 못하고 상대도 없을지라도 이걸 자꾸 이 방송을 제가 함으로 해서 제가 굉장히 유익함을 얻는다는 걸 제 자신이 잘 알게 됐어요. 처음에는 안 하려고 해서 어거지로 억지로다가 성령님께서 자꾸 권하시고 환경과 형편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주셔서 사실은 어쩔 수 없어서 이 방송을 시작은 했지만 해보니까 굉장히 저 자신에게도 유익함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거기다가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오셔서 보고 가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너무 감사, 감사하죠. 저 같은 따위가 이 하는 거를 누가 누가 이거를 저 오라고를 광고를 하는 겁니까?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저 그분들 마음이 움동해서 마음이 움직여서 오셔서 보고 가시겠지만 와서 보고 듣고 하시는 분이 인원이 상당히 많으니까 그것도 너무 감사하지요. 물론 유튜브는 뭐 옛날에는 뭐 백만 명도 훨씬 넘게 보신 적도 보고 가시는 것도 있고, 요새는 어떤 유튜브는 이제 뭐 많이 오는 날은 뭐 하루에 한 삼백 명도 와서 읽고 가, 삼백팔 명 읽고 가시는 분도 있고, 뭐 보통 한 오륙십 명, 사오십 명, 뭐 많으면 한 백 명 뭐 이렇게 하더니 요새는 조금 좀 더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뭐 감사하지요. 왜냐? 더 감사하는 이유가 제가 이걸 왜 했냐? 하려 한 게 아니고 전도를 대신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거예요. 물론 전도를 여러분들이 뭐 문서서 선교하시는 분들은 문서로 다 전도하시는 분도 있고, 길거리 나가서 길거리 노방전도 하시는 분도 있고, 차 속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전철 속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전철 속에서 하다가 욕, 욕 먹고 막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명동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각양 모양으로 저 전도를 하잖아요. 저도 전도 대신 이걸로 하겠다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겠다고 성령님한테 말씀드려서 허락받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지금 현재 여러분 유튜브 동영상 하는 것도 전도 대용으로 지금 하는데 많은 분이 와서 보고 가니까 전도가 많이 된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영적으로 여러분과 나누고 흐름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한테도 유익한 것을 깨닫고 알게 됐어요. 그 하나님한테 어거지로 했더라도 이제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죠. 고맙게 생각하죠. 저 같은 존재를 우리 하나님이 그래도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시고 만들어주시고, 거기다가 다 그래도 잘 말 안 들으니까 환경과 형편과 사정을 열어주셔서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요. 고맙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방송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안 올 수도 물론 안 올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도 많은 분이 수천 명씩 와서 보고 듣고 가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그걸로 만족해 저는. 그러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 방송 봐서 여러분들이 빨리 영적으로 신령해서 막 이렇게 저 돼서 성령님과 잘 교제가 되고 교통이 돼서 여러분들도 이런 방송을 같이 하시면 좋겠어. 다른데 여러분들 이렇게 동영상, 여러분들은 저보다 컴퓨터하고 뭐 잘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실력이 훨씬 좋을 거 아니에요. 젊은 분도 있을 테고. 그런 분들은 이거 이 방송에서 이런 방송을 성령님과 교통하고 실제되는 방송을 자꾸 많이 하시는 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 이 방송을 하면서 제가 이 저 제목을 어떻게 할까 하면서 성령님과 의논해서 성령님과 교통하기 이걸 이제 쳤는데, 성령님과 교통하기를 쳐보면 이제 여러분 유튜브에서 쳐보시면 없어요. 성령님과 교통하기라는 제목을 쓰는 사람이 없어요. 저 하나예요. 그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했어요. 이렇게 성령님과 교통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이 시대에 없는가? 있을 텐데, 많이 있을 텐데 왜 이런 것이 없을까? 이런 안타까움도 생각을 했어요. 그러거나 저러거나 저는 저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니까, 사역이니까 묵묵히 성실하고 충실하게 열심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대로 저를 위해서 기도를 좀 많이 부탁 좀 해드려요. 왜냐하면 제가 이 방송 보고 듣고 알다시피 실력이 없잖아요. 공부도 한 게 없고 그저 성령님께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는 걸 그저 여러분들과 나누고 교통하는 것 뿐이지, 제가 성경을 어디를 뭐 특별한 뭐 대단한 성경 말씀을 읽어온다거나 뭐 신학적으로 뭐 어디 뭐 대단한 걸 알아가지고 뭐 알려드린다거나 이런 거 하나도 아니잖아요. 그저 그저 하나님 만나고 체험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눌 뿐이지, 저는 여러분들 신학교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저는 신학이 뭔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면서 부족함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너무 한쪽 편으로 편향적으로 치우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경험하고 체험하고 교통하는 이야기만 자꾸 하니까. 근데 저는 저한테서는 이 방송에서는 그것을 주로 하는 방송인가, 방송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를 저만큼 더 모르겠어요? 저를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게 하나님인데, 그러면 하나님이 너는 이런 방향으로 이쪽으로 잘하고 잘 알고 잘 되니까 이 방향으로 말하라 이렇게 해서 절 보고 이 방송을 하라고 하신 거겠지. 뭐 새로운 걸 제가 뭐 신학교 가서 공부해 갖고 와서 새로운 걸 강의하라 이런 얘기는 아니실 거라고 봐요. 물론 물론 제가 유튜브상이나 이런 데서 많은 동영상을 보지요. 다른 분들, 다른 목사님 설교나 이런 거는 보고 하지요. 그거는 하지만 제가 특별히 따로 별도로 어디 가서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는 하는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늘 말씀드린 대로 제가 부족하고 좀 약한 부분이 틀림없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더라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받아먹으실 거 빼먹으실 것만 있으면 그것만 받아가시고 빼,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모자라는 건 다른 데서 채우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한테서는 요만큼 채우셔서 그걸 가지고 잘 활용하셔서 잘 적용하셔가지고 실제 삶에서 적용을 잘 하셔서 그렇게 삶을 살아드리면, 우리가 신령한 사람의 삶을 살아드리면, 영의 사람의 삶을 살아드리면 소금도 되고, 소금이 그냥 소금이 아니잖아요. 녹아야지 되지. 그러니까 녹는 소금, 햇빛은 비춰주는 빛이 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삶이 되는 그런 태도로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 이 방송을 보는 각인 각인 각인들이 된다면 어느새인지 모르게 이 세상이, 이 세상 나라가, 이 지구 전체가 각 사람이 있는 데마다에 다름이 있고 변화가 있고 새로짐이 틀림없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향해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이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렇게 부족한 자고 약한 자이고 지금 그 나름대로 성령님과 교통한다고 하지만 부족한 게 너무 많고 아직도 죄에 그냥 순식간에 순간순간에 죄에 넘어지고 죄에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는 부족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기도를 좀 부탁드리고 그 저 여러분 기도 좀 해주십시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부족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저를 위해 기도를 부탁드리고 부족한 그리고 부족한 말씀일지라도 잘 저 듣고 필요한 대로 저 가장 알맞은 대로 적용해서 쓰셔서 꼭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각양, 각, 각인들이 각 방향에서 사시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잘 삶을 살아드리는 귀한 삶을 살자고 이 방송을 하니까, 그래서 성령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삶을 살다 보면 어느새인지 모르게 천국 가는 건 당연하겠지요. 그래서 저 천국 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이 방송을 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